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지오릿 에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엔원 에너지에서 지오릿 에너지로 사명을 변경했죠. 원래 작전주에서 사명 변경은 공식과도 같습니다. 기업의 나아갈 방향성을 확고히 하기 위해서 변경했다라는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스스로에게. 그리고 속아줄 개인들에게. 자, 그리고 사명 변경은 뭐 비용 발생이나 어떤 호재 뉴스 없이 관심을 한번 끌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것은 수급 유도라는 거죠. 그리고 사명 변경과 동시에 보통 급등을 연출하는데 지오릿 에너지는 그게 대놓고 나와 있죠. 최대 주주의 지분이나 뭐 아무런 변동이 없습니다. 지분 가치, 기업 가치에 대한 변동이 전혀 없습니다. 또 뭐 파이프라인이 2차전지 관련해서 뭐 어떻게 됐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냥 지엔원 에너지 때와 똑같습니다. 그렇다고 사업 내용, 염호 관련해서 뭐가 나온 것이냐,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무언가 발생한 것이냐, 없습니다. 지엔원 에너지를 잊지 않고 다시 수급 들어오게 유도하는 거, 이거 하나입니다. 지금 2차전지 작전주 중에서 뭐 EV 첨단 소재, 특히 EID나 뭐 이화전기, 드론 등등 이화그룹, 여기에 주식장에 관심이 쏠렸기 때문에 사명을 변경한 뒤에 거래로 거래가 일단 활발해 보이게 만든 뒤에 하려는 심산이죠. 쉽게 말하면 지엔원 에너지가 뭐가 있구나, 갑자기 수급이 몰리는 이유가 뭐지? 사명 변경한 거 보니까 염호 관련해서 이쪽에 집중하나 보다. 이런 심리를 유도하는 겁니다. 자, 한 달 넘게 어떤 뉴스 한 줄이 없다는 것은 뭡니까? 미래 진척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자, 이제 사명을 변경했기 때문에 기사가 좀 뜰 겁니다. 이제 조만간. 전환사채는 이미 발행을 했고 이걸 전환청구권 행사로 수익을 거두는 게 주 목적인 작전주기 때문에, 자, 이때 뉴스가 나오면 뉴스 내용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대감의 상승에 따라던가 뭐 인이라던가 수혜 기대라던가 이런 실체 없는 재료면 지금 당장 주가를 끌어올리고 개미를 꼬셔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겠죠. 주가를 올려놓고 팔아먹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작전은 계속 되더라도 분할 청산의 세력의 분할 청산 시기가 왔다라는 걸 암시합니다. 자, 지오릿 에너지는 작전 이후 주가가 신고가에서 그렇게 많이 빠진 것이 아닙니다. 리튬 관련 내용이 없을 때는 3, 4천원 하던 주식이기 때문에 아직도 300%, 400% 정도가 오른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1차가 아니라 이제 2차적으로 분할 청산 이후 저점에 다시 물량을 매집할 가능성이. 자, 그리고 1분봉을 봤을 때 장초부터 갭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주가가 미끄러졌는데, 자, 중요한 건 상승할 때마다 이렇게 상승할 때마다 많은 거래가 동반이 되고 있어요. 뭐 당연히 거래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수급이 많이 들어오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그래서 이렇게 거래가 많은 거 아니겠냐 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사명 변경 후에 이미지 쇄신이나 주식의 유동성이 활발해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자전거래로 같은 가격에 주고받으면서 수급을 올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같은 개념인데 통정거래로 한통속인 세력 A가 있다. A가 B에게 단가를 올려서 팔고 B가 C에게 단가를 올려서 팔고 이렇게 해서 주가를 상승시키는 건데, 여기에 탑승하는 개인들은 주가 상승과 유동성 증가에 도움을 주죠. 그렇게 개인들이 탑승하면 서로 먹고 있는 거래가 사례들 보시면 올라갈 때인데 거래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자, 여기서는 개인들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가 적은 거고, 이런 데는 이제 개인들이 탑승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뉴스 보시면 뭐 이런 뉴스, 4거래일 만에 7% 급등, 13,000원 선 재돌파, 이건 팩트입니다. 사실 기반으로 된 기사. 자, 근데 밑에 보면 지오릿에너지 주가 함박웃음, 함박웃음이요. 34% 떨어지고 7% 올랐는데요. 이게 친환경 에너지 사업부가 지오릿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지오릿 에너지가 주목받기 시작하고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한 것은 리튬 때문입니다. 재생에너지 사업으로 뭐 지열 냉난방 시스템 이 아니라요. 사명 변경으로 수급을 유도, 정거래로 한 뒤에 팩트만을 전달해야 될 뉴스는 긍정적인 투자 심리를 부추기는 헤드라인 제목. 작전주로서 지오릿에너지 다시 일하기 시작했다는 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뉴스를 보든 차트를 보든. 자, 일단 작전주가 일을 시작했다는 건 주가를 일단 급등을 시키겠다, 반등을 시키겠다는 건데, 대신 이제 우리는 대응이 중요해지겠죠. 요즘 주식시장에서 작전주로 크게 수익을 가져가는 분들도 꽤나 계시지만 대부분은 크게 손실을 보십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 특징이 평가손익이 오르면 오를수록 대응하지 않고 더 즐기죠. 그런데 하락하기 시작할 때는 다시 급등할 거라고 근거 없이 믿다가 주가가 바닥을 치면 그때서야 손절하고 대응을 안 한다는 거죠. 죽을 때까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욕심을 어느 정도 내려놓고 대응만 잘한다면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매도 전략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단 전량 매도, 또 분할 매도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분할 매도를 권유드립니다. 일일이 매도의 근거를 찾아가면서 분할 매도하기에는 본업이 다들 있으시기 때문에 쉽지가 않죠. 전략 매도를 할 때는 먼저 고점을 찾는 게 우선입니다. 세력도 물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단 한 번에 털어내지 못합니다. 개인들의 수급이 그만큼 들어와 주려면 이전에 뭐 금양 정도 되는 그런 매수세가 있어야 되는데 그 정도는 쉽지 않죠. 그래서 세력도 어쩔 수 없이 분할 청산을 하게 되는데, 분할 청산의 근거를 한번 찾았다, 흔적을 찾겠다 라고 하면 찾은 거죠. 그리고 거기서부터 마이너스 2%, 이는 뭐 마이너스 3%쯤에 매도 주문을 걸어 놓는 겁니다. 욕심의 머리 꼭대기에 주문을 걸어 놓는다면 거래가 체결되지가 않습니다. 세력도 이탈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가 쭉 빠질 수 있어서 욕심은 어느 정도 버리되 안전하게 거래가 체결되도록 하는 거죠. 고점을 찾는 것도 일봉에서는 그 힌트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봉에서 쌓인 매물대, 가장 많은 매물대에 주가가 도달했을 때 주도 주체인 세력이 저항이든 지지든 어떤 제스처를 보여주는지와 이런 수차례 선을 하나 그어놨는데 수차례 지지가 저항이 수렴되는 곳, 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수렴되는 곳들은 메모를 해두고 그 자리에 주가가 도달을 했을 때 거래가 어떻게 어떤 쪽으로 실리는지 확인을 하면 고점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2764-3885번으로 지오릿이라고 간단하게 세 글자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차트에서 포착되는 세력의 흔적을 말씀을 드려서 좀 제가 말씀드릴 건데 이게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지 함께 설명드리고요. 고점이라는 것에 대한 근거 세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작전주가 작전을 시작했다는 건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clears throat> 자, 대응을 잘하면 기회가 되겠지만 대응에 있어서 한치라도 실수한다면 위기가 되는 거죠. 자, 반드시 대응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수급, 거래대금 등 보조지표들을 수렴해서 매수가, 매도가도 깔끔 명료하게 설명을 드리고 가장 중요할 단기 고점 어디인지 근거를 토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응이라는 것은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즉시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거보다 중요한 게 대응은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미리 준비하기 위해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고점에 대한 근거를 미리 찾는다던가 세력의 이탈 징후를 미리 찾아서 위험한 가격대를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리스크가 되는 가격대, 그리고 기업의 리스크가 되는 부분들, 그리고 그 일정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이라는 버스의 무임승차 이후에 늦지 않게 내려서 여기서 발생한 기회비용 헷갈리실 분들 계시죠. 자, 어떤 종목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스스로 종목을 어떻게 선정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기회장에 굳이 기회비용을 낭비할 이유가 없습니다. 기회비용 살려서 어떤 종목 매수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일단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종목을 선정할 때는 핵심 키워드가 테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테마를 찾으려면 세계 경제가 어떤 것에 관심을 갖고 있느냐, 그것을 파악을 해야 되죠. 여기서 테마를 찾았다 그러면 관련 대장주를 찾으면 이게 바로 급등주입니다. 자, 간단한 예시를 들겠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 발생했을 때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전 세계가 자금을 쏟아붓던 게 어떤 것이었죠? 코로나 관련해서 개발과 진단키트 개발, 백신, 백신의 개발, 치료제 개발, 상품으로 마스크 정도. 병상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서 수혜를 입었었는데 병상은 어떻습니까? 자, 일단 국가별로 확진자 수가 다르죠. 그리고 땅덩어리가, 그리고 코로나에 대응하는 방법이 국가별로 좀 달랐고요. 그래서 공통상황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당시 핵심 테마, 강세 테마에서 좀 빠져야겠죠. 전 세계가 공통으로 관심이 있는 것 세 가지가 코로나 시기에는, 시국에는 테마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다른 예시로 러시아와 이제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났습니다. 자, 이때는 곡물과 사료의 수급이 몰렸는데, 자, 왜 올랐느냐? 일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곡창지대입니다. 곡창지대인 두 국가가 전쟁이 나니까 곡물, 사료, 수출 길이 끊겨버렸습니다. 그래서 곡물과 사료의 값이 상승, 공급이 안 되니까. 자, 근데 이 곡물과 사료값의 상승은 우리의 필수 소비재인 식자재 값의 상승으로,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타국 간의 전쟁이라고 별 관심도 없는 사람이 많았을 텐데 이제는 우리 같은 일개 국민 한 명의 일상에까지도 침범하기 시작한 겁니다. 식자재 값의 상승으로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곡물과 수급이 몰렸습니다. 자, 그리고 곡물 관련주, 사료 관련주는 A라는 상품을 100원에 팔았다라고. 근데 이 가격이 올랐죠. 400원으로. 기존에도 이윤이 남기 때문에 하는 장사였을 때 300원이라는 100%로 차익이 발생을 한 겁니다. 400이죠. 시가의 4배 가까이 되는 이 차익이 생긴다면 기업의 이금이 늘어나면 재무 상태를 안정적으로 만들어주고 금으로 인해서 파이프라인의 확장이나 사업을 할 수도 있는, 아니면 증설이나 뭐 배당금의 증, 이런 호재들을 불러오기 때문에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전기차의 빠른 성장으로 2차 전지가 강세죠. 그 2차 전지는 친환경이라는 테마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친환경은 인류의 과제죠. 핵심 과제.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국가들의 대선 공약으로도 나올 만큼 친환경은 세계가 관심을 많이 갖고 많은 자금을 투입해야만 되는. 자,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세부 지침을 변경을 했었죠. 원래 변경하기 전에는 중국이나 뭐 인도네시아 같은 데서 광물 들어오면 너네 전기차 보조금 혜택 지원 못 해줘 이거였는데, 세부 지침을 변경하면서 중국에서 광물을 들여오는 것 오케이, 대신 FTA 체결국에서 가공을 해야만 전기차 보조금 지원해 줄 수 있다. 이렇게 세부 지침이 변경. 자, 그래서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른 것들이 또 원자재 가공기업이죠. 대표적인 수혜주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2차 전지의 구성을 보면 대표적으로 양극재, 음극재, 동박, 분리막, 전해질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양극재라던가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이미 많은 수혜를 받았죠. 그리고 언론의 수혜 기업들이 이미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나 분리막 같은 경우에는 수혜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자, 처음에 인플레 감축법 세부 지침이 변경이 됐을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양극재 중에서 비중이 높은 양극재, 그 중에서 양극재의 핵심 광물인 리튬 관련주가 강세니까 리튬 가공업체가 수혜를 보겠구나 하면서 양극재 가장 많이 몰리고 그 다음에 전해질로 이렇게 수급이 몰렸었는데, 요 음극재나 동박 분리막은 한 번도 몰린 적이 없다는 거죠. 자, 얘네는 후발주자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누가 대장주인지만 찾아내면 양극재, 전해질을 제외한 음극재, 동박, 분리막은 먹을 게 차고 넘친다는 거죠. 2차 전지는 양극재, 전해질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뒤늦게라도 수혜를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2차 전지에서 뭐 수급이 이동된다 얘기들 많이 있죠. 증권사에서도 그런 얘기들을 하고, 일단 제약바이오로 이동될 것이다. 아니다. 로봇 AI로 이동될 것이다. 이렇게 좀 갈리는데, 자, 일단 2차 전지는 전 세계적으로 수백조 단위의 투자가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도 수백조의 자금이 투입될 예정이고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제약바이오로 수급 이동돼도 상관없습니다. 로봇 AI로 수급 이동돼도 상관없습니다. 왜? 이미 투입된 자금이 너무 크기 때문에 결국 돌고 돌아서 2차전지로 공급이 다시 몰리게 되니까 조정을 받아도 잠시 조정을 받을 뿐 다시 살아난다는 거죠. 자, 그때도 양극재, 전해질만 관심을 받을까요? 두 가지가 2차전지의 전부가 아닌데. 자, 종목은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미리 많은 물량을 확보한다면 큰 돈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당연히 주식시장을 뒤흔들 핵심 내용이 됩니다. 자, 기존의 2차전지 점유율 압도적인 1위가 중국 기업 CATL인데, 자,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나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이나 다 중국을 겨냥한 법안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반사이익을 차순위 2차전지 점유율을 보유한 국내 기업이 받게 된다는 거죠. 한국 기업에게는 다시 없을 기회가 됩니다. 자, 그러면 국내 기업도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겠죠. 당연히 사업 내용에 더 박차를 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신사업을 하던 2차전지를 기존에 하고 있었던, 지금은 차순위 2차전지로 이 반사이익에 대한 수혜를 볼 상황이니까 더 자금을 쏟아붓는다. 자, 자금을 쏟아붓는다는 것은 뭡니까? 호재가 앞당겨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기업의 빠른 성장은 더 빠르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가치가 오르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오르게 되는 거죠. 개인 투자자인 우리한테도 기회가 되는 겁니다. 지금은 머뭇거릴 때가 아니죠. 자, 그래서 지수의 영향을 가장 잘 받고 변동의 폭이 가장 크면 시총이 상대적으로 무거운 대형주를 제가 검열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나중에 재무상 공시에서 악재가 될 것이 있는지를 체크해뒀습니다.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수혜를 받기 위해서는 FTA 체결국에서 가공을 하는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를 해뒀습니다. 자, 전 세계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2차전지 기업 수혜 종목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010-2764-3885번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지오릿 에너지에 대한 대응 전략은 지오릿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발생한 기회 살려서 2차전지 후발 수혜 종목 잡아보실 분들은 뭐 둘 다 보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제가 수혜 종목을 공유드리는 것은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매수가, 매도가 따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수혜 종목은. 자, 그래서 그냥 정말로 움직이는지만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매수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의 자유지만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이라도 조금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래서 그저 지켜만 보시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종목을 선정했는지, 왜 이 종목을 선정했고 종목 선정 전에는 어떤 것을 체크해야 되는지 다 세세하게 말씀드리니까 한번 지켜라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